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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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꺼졌다고 나오냐? 그건 제가 태그를 실수로 안 떼서 다시 끄고, 다시 떼고 다시 켰기 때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제 배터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라? 헉, 어라? 잠깐. 나 충전을 안 했나? 어머. 헉, 어떡해. 어머나? 이거 꽂아야겠다. 안녕하세요. 이제 만화를 그려야 돼요. 똑바로 좀 서봐. 맞아요. 친칠라 그만할까요? 버프랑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도 달아주세요. 버프랑 댓글 달아주세요. 와! 야.
이거 자꾸 쓰러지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아이폰 거치대가 없어서 아이폰이 자꾸 쓰러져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만화 그려야 돼요. 네. 이걸 끄고, 야. 일단 만화 배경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해야 되니까. 여기가 아닌데요? 여기 어디예요? 와. 와. 새우초반님 어서오세요. 자꾸 쓰러진다. 어떡하지? 횡. <laughs> 야, 정신 차려. 응. 고정을 해. 야. 횡. 옆으로 눕혀놔도 되나? 안 된다. <laughs> 어떡하지? 어쩔 수 없지 뭐. 아쉬운 거지. 안녕하세요. 아니, 아이폰 배터리가 얼마 없어. 충전을 하면서 써야 되는데. 아, 아이폰이 자꾸 누워. 어떡하지? 정신을 차려봐. 다들 식사는 하셨나요? 오늘 할 일이 좀 있는데 이렇게까지 말을 안 듣는다니 이거 조금 곤란한걸? 냠냠냠. 이 수첩이 아닌데? 수첩 어디 갔지? 수첩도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어. 뭐야, 수첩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아.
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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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프. 아. 아. 난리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걸 해야 된다. 아, 아니 진짜 왜 자꾸 눕는 거야? <laughs> 왜 이러는 거야? 뭐가 문제야? 왜 이러는 거야? 아니, 평소에는 잘만 서 있다가 왜 자꾸 이렇게 고개가 까딱까딱하는 것인지. 됐다. 잘 괴어놨습니다. 할 일을 합시다. 아무튼 만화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만화를 그릴 겁니다. 네, 여러분 사실 저 방금까지 방울토마토를 주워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양치를 좀 하고 싶거든요. 양치를 조금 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양치를 좀 하고 올게요. 아니 이거 퍼리폼으로 계속 있다니까 목소리 톤이 높아지는데 그냥 퍼리를 끌까요? 고민이 되네. 모르겠습니다. 양치 좀 하고 오겠습니다. 노래 듣고 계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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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양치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내가 만든 집에서 모두 함께 노래를 합시다. 소외됐던 사람들 모두 함께 노래를 합시다. 우리만의 따뜻한 발 영원한 꿈 영원과 삶. 난 오늘 떠날 거라 생각했어. 날 미워하지 마. No pain, no pain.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fear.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no cry. 이미 죽은 사람 아냐 사실. 태양에 맡겨뒀던 가족과 모든 분들의 사랑 밤 안개 짙어진 뒤 훔치려고 모인 저경달. 난 오늘 떠날 거라고 생각했어. 날 미워하지 마. No pain, no pain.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fear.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no cry. 이미 죽은 사람 아냐. No pain, no pain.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fear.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안녕하세요. 양치하고 왔습니다. 아, 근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칭찬 받으니까 기분은 좋은데 이거 폼 유지 너무 힘듭니다. 개빡셉니다. 이거 맞습니까, 이거? 여러분의 환상을 부수고 싶지 않아요. 이거 <laughs> 유지하기 힘드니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져도 그러려니 하십시오. 어우, 힘들어. 아, 맞아. 손도 바꿔야 되는구나. 복사. 친칠라. 둘 다 나라서 상관이 없다고? 정말? 아닌 사람도 있지 않을까? 아. 아이고. 네. <laughs> 아, 너무 댕 하고 빨간 약이. 계속 까지 까지 틱택토 나는 이야 틱택토 이야 틱택토 다른 생각 아. <laughs> 오랜만입니다. 드는 피양새.
아, 힘들어. <laughs> 오랜만입니다. 다들 오늘 잘 지내셨나요? 아유, 웬 털이 막 여기저기 묻어있네. 뭐야 이거? 뭐야, 뭔 털이 막, 뭐야 이거? 응. 뭐야, 손 왜 이렇게 커? 우라. 아. 친칠라요? 친칠라 같은 건 못 본 것 같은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지? 친칠라요? 아, 나도 키우고 싶다고 생각은 했는데. 친칠라 키우시나봐요. 사진 있으세요? 귀엽겠다. <laughs> 그러게 어디 갔을까? 나도 궁금하네. 꼭 키우시는 친칠라 찾으시길 바랄게요. 네. 5배는 줄은 것 같다고요? 지금 체력이 떨어져서 <laughs> 그래요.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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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데 어떡해. 힘들어. 네. 힘들어. 아, 그냥 그대로 쉬러 갈 걸 그랬나? 짤방 할 걸 그랬나? 고생 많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짤방을 할 걸 그랬나? 뜨. 얘들아, 커뮤니티에 글 올렸으니까 댓글 써줘. 아, 귀엽다랑 버프 눌러줘. 그치만 이틀 휴방하는 걸요. 아, 맞다! 곰 세 마리 불러달랬는데 꺼버렸네. 맞다! 아차차. 아차차. 하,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나, 나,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힘드시면 안 해도 된다고. 이미 켰잖아! 키기 전에 말했어야지! 키기 전에 말했어야지! 키기 전에 말했어야지! 짜! 아, 타블렛을 끄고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하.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아. 해드렸습니다. 나. 아. 아. 힘들어요. 갈래요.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요. 갈래요. 방송 못하겠어요. 나 지금 체감상 이미 6시인데 왜 4시 반인데. 이거 말 안 돼요. 뜨거, 뜨거. 힘들어요. 이렇게 많은 시간이 흐른 거죠? 이렇게 조금밖에 흐르지 않은 거죠? 내 시간은 이렇게 많이 흘러버렸는데? 이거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거의 지금 2시간 동안 그러고 있었다는 거잖아. 2시간밖에 안 됐다고? 나 지금 진짜 체감상 한 4시간, 5시간 지난 줄 알았어. 말도 안 돼. 이게 말도 안 됩니다. 진짜 이상합니다, 이거. 에이, 힘들어요. 힘듭니다. 친칠라 힘들어. 갈래. 쉴래. 아. 더 있을까요? 소동물들이 심장박동이 더 빨리 뛰어서 빠르게 어쩌고저쩌고 된대요. 아.
친칠라 쉬고 엘프 오냐고? 아! 엘프 와야지. 아니에요. 오겠습니다. 대신 체력이 죽어 있어도 뭐라고 말하지 않기야. 알았지? 작업해야지. 아니야, 못할 것 같아. 해야지. 아니야, 못할 것 같아. 체력이 남지 않았어. <laughs> 진짜, 진짜 힘들어서 못하겠어. 아니, 내가 엔간하면 킬 텐데 힘들어요. 쉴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 갈게. 힘들다. 진짜, 진짜 너무 힘들다. 뻔한 거. 야. 갈게. 안녕. 보러 와줘서 고마워, 인간들아. 노래 불러줬으니까 됐다라고 생각할래. 안녕. 바이.